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독생녀를 맞기 위한 기독교인들의 정성. 천구백 년대 초부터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있었던 신실한 기독교인들 사이에 신령운동이 들불처럼 일어났습니다. 그 신령운동은 이용도 목사를 중심으로 한 새예수교, 김성도의 성주교, 허호빈의 복중교로 맥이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일제히 온갖 탄압을 이겨내면서 하나님의 섭리를 이어갈 독생자와 독생녀를 맞이하기 위한 터를 닦았습니다. 여성 대표로는 성주교의 김성도와 복중교의 허호빈이 활동했으며 남성 대표로는 황국주 전도사와 새예수교의 백남주 목사, 이용도 목사 등이 신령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어머니는 장로교회를 다니던 중 외할머니를 통해 여러 신령교단과 인연을 맺었습니다. 어머니는 이용도 목사와 황은자에게서 큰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도대원들과 함께 전도여행을 떠나 신의주까지 걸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안주에 돌아와 보니 이용도 목사의 새 예수교회가 세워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뜻을 펴지 못하고 삼십삼 세의 젊은 나이로 원산에서 운명했습니다. 장례를 치른 후 새 예수교는 이호빈 목사를 중심으로 새 출발을 했습니다. 외할머니와 어머니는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삼 년 동안 안주 새 예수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늘에 계시가 내렸습니다. 기뻐하라. 그대의 아기가 아들이거든 우주의 왕이 될 것이요 딸이거든 우주의 여왕이 되리라. 어머니가 이십일 세 되던 천구백삼십사 년 이른 봄, 달빛이 밤하늘에 가득하던 시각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가슴을 쓸어내리며 담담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저에게 아들을 주시든 딸을 주시든 우주만큼 크게 여기며 하늘의 왕자와 공주처럼 소중히 키우겠습니다. 뜻을 위해 기꺼이 저의 한 목숨 바치겠나이다. 며칠 후인 삼월 오일 어머니는 이호빈 목사의 주례로 이십육 세의 청년 한승훈과 혼례를 올렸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면 하나님의 첫 아들 독생자 또는 첫 딸 독생녀로서 우주를 다스리는 사람이 된다는 하나님의 계시를 절대 잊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김성도의 신앙에 감복한 신도들이 하나둘 모여 가정집회를 가졌는데 그 교회가 성주교가 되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쯤에 어머니는 외할머니를 따라 처음 철산을 가서 김성도를 만나 새로운 신앙을 시작했습니다. 나의 외삼촌인 홍순정 선생은 공부를 아주 잘해서 평양사법학교를 다녔습니다. 방학 때 고향에 잠시 들르면 누나를 만나기 위해 또 먼 길을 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전도에 열심이어서 오붓한 이야기도 오래 나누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삼 년 김성도와 신도 십여 명이 일본 경찰에게 끌려가 감옥에 갇혔습니다. 석 달 후에 출옥했으나 김성도는 천구백사십사 년 육십일 세를 일기로 타계하고 말았습니다. 이제 누구를 믿고 나아가야 하나? 그 생각만 해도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다행히도 성주교에서 김성도를 지성껏 모시던 허오빈 부인에게 성령이 전해졌습니다. 그녀는 복중교를 일으켜 신도를 모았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이 이스라엘 땅에 태어나기까지 하늘이 많은 준비를 했던 것처럼 허오빈도 한국 땅에서 태어날 재림주님을 위해 철저히 준비를 했습니다. 이듬해 어느 날 허오빈이 어머니를 불렀습니다. 재림주님이 우리 앞에 오실 때 부끄럽지 않도록 옷 한 벌을 해놓아야 해요. 오늘 밤이 가기 전에 옷을 한 벌 만들어 놓으세요. 어머니는 주님의 옷을 짓는 일이었기에 아주 열심히 바느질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몽시에라도 좋으니 재림주님을 한번 뵈면 죽어도 한이 없겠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시 바느질을 하다가 잠깐 풋잠이 들었습니다. 방 안에 건장한 남자가 동쪽에 상을 놓고 머리에 수건을 동여맨 채 앉아서 공부하다가 척 돌아 앉았습니다. 내가 너 하나 찾으려고 이처럼 공부를 한다. 그 말씀이 얼마나 감사하고 황공한지 눈물이 절로 나왔습니다. 어머니는 그 몽시를 통해 문선명 총재를 처음으로 만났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만나기까지는 오랜 기간 가시밭길의 노정이 수없이 놓여 있었습니다. 신앙의 길은 그만큼 멀고도 험했습니다. 당시 외할머니나 어머니조차 오로지 다시 오시는 독생자 주님만을 오매불망 학수고대했지 정작 우주의 어머니 독생녀의 현현에 관해서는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하늘은 이렇게 복귀섭리의 역사적 비밀을 그 누구에게도 전하지 않고 오직 홀로 간직하신 채 섭리 역사를 전개해 나왔습니다. 사필귀정으로 일제가 참패하면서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배신자는 늘 있게 마련이어서 복중교 신도 한 사람이 공산당국에 밀고하여 허호빈과 신도들이 평양 대동보안서에 잡혀 들어갔습니다. 교인들은 흰옷을 입고 매일 문 밖에서 기도를 올렸으나 일 년이 지날 때까지 출옥하지 못했습니다. 그때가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쯤인데 허호빈이 감옥에서 고초를 겪을 때 문총재도 이승만의 첩자라는 터무니없는 혐의로 대동보안서에 갇혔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옥에 있던 복중교 신도들이 문총재가 자신들과 함께 갇혀 있음에도 재림주님을 알아차리지 못한 것입니다. 문총재는 백 일 동안 옥고를 치르면서 간수들 몰래 허호빈에게 여러 차례 연락했지만 허호빈은 끝내 문선명이 누구인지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문총재는 가혹한 고문으로 빈사지경이 되어 풀려났습니다. 한편 복중교 신도들은 고문으로 죽고 한국전쟁으로 인해 뿔뿔이 흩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하늘의 계시를 깨닫지 못한 사람들의 결말이 얼마나 가혹하고 냉엄한가를 보여주는 산 역사였습니다. 그런 고난의 파도를 견뎌내면서 외할머니와 어머니는 재림주님을 맞이하기 위한 신앙심으로 평생을 보냈습니다. 그 긴 세월 오로지 한 뜻, 한국 강산에 세상을 구할 독생자와 독생녀가 오신다는 예언의 말씀을 받들었습니다. 나는 주님을 맞기 위한 수난길을 걸어온 외할머니와 어머니를 따라 신앙의 정수를 이어받았습니다. 뜻을 위해 가는 길이라면 무엇이든지 희생했기에 삼 대에 이르러 그토록 고대하던 독생녀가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장차 우주의 어머니로서 세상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할 것인지에 대하여 계시를 받고 있었습니다.